네, 안녕하세요. 감재짱TV의 감재짱입니다. 오늘은 여기 아우라지 매운탕 추어탕에서 네, 우리 보훈단체 부평에 있는 국외 보훈단체 봉사활동 나왔습니다. 오늘 아우라지 네, 삼산점에서 식사도 하면서 행사를 리뷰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어탕으로. 네.
아우라지 추어탕, 네, 우렁 추어탕, 네, 동충하초 추어탕 이렇게 신메뉴로 나왔습니다.
인천시에 인천시 1억 내놓은 사람이야. 원래 돈
네.
이것도.
자, 오늘 세계봉사단 회원 호국 부평구 보훈단체 식사 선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눈이 오는 날씨에, 네, 자, 눈이 오는 날씨에 기념 촬영 하고 있습니다. 네.
붙여 가깝게.
자, 오늘 이렇게 아주 한방눈이 펄펄 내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념사진을 찍기 위해서 이렇게 옥상에 올라와 있습니다. 네. 자, 여기 보세요. 카메라. 자,
및 세계 봉사단에서 하신 점심 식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보게 된 광복회 제장 이용대입니다. 감사합니다. 갑진년 새해에는 모든 보훈 식구들과 내빈 여러분들의 가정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식순에 의해서 국민 의례가 있겠습니다. 전체 태극기를 주십시오. 사선에 있으신 분들은 일어나 주십시오. 국회에 대하여 공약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네, 실내인 관계로 애국가는 생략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은 순국선열 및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에 대한 경계. 바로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묵념! 바로 예, 자리에 착석하겠습니다. 다음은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시고 지역에 대해서 봉사를 많이 하시는 세계봉사단 단장 구재규 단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내 자리 여기. 그저 이 자리? 내 자리 맞구나. 여기.
인사드리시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음은 인천 보훈지청을 대표하여 보훈지청장님이 나오시기로 하였으나 급한 일정 때문에 복지과장 이상엽 선생님이 나오셨습니다. 인사드리시죠.
예, 반갑습니다. 인천지청 복지과장 이상엽입니다. 예, 여러분들.
다음은 우리 보훈단체가 구재규 선생님에 대한 감사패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구재규 선생님. 네, 좋은 데서 하십시오. 감사패 세계봉사단 단장 구재규 귀하께서 세계봉사단 단장으로서 회원들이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지역사랑을 실천하고자 나라를 위해 애쓰신 부평 9개 보훈단체 회장단 및 보훈가족을 잊지 않고 기억하시어 온정을 보내주신 감사의 마음을 담아 입에 담아드립니다. 2024년 1월 9일 부평구 보훈단체 협의회 회원 일동. 박수를 주십시오.
이건 무슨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은 선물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선물. 전달식. 자, 박수 주십시오. 예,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
일단 많이 있습니다.
네네, 앉으십시오. 오늘 협의회 회장님이 참석하셔야 되나, 박승호 회장님이 개인 사정으로 인하여 참석을 못하고 전창수 총무님이 대신 회장 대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행사를 위해서 수고하신 전창수 회장님한테 박수를 한번 주십시오. 그러면 전창수 회장님의 대사가 있겠습니다. 네.
사회장님께서 좀 이해를 해주시고, 저 역시도 또 뭐 프로가 아니고 아마추어다 보니까 이해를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자, 궂은 날씨에도 이렇게 오늘 봉사에서 이렇게 좋은 행사에 이렇게 신경을 써주시고 자리를 만들어서 이렇게 날씨도 눈도 오고 춥고 이렇게 미끄럽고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는 월남전 참전자의 부평구 제2회장을 맡고 있는 전창석입니다. 그리고 박승호 부평구 보훈협의회 회장님께서는 개인 사정으로 참석치 못해 보훈협의회 총무를 맡고 있는 제가 보훈협의회 대표로 인사를 올리게 되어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오늘은 세계봉사단 구재규 단장님께서 갑진년 청룡의 해를 맞이하여 나라를 위해 헌신하신 부평구 보훈단체 회원님들에게 맛있는 식사와 식사와 정성스러운 선물까지 주신다고 합니다. 기재부 단장님께 감사하고 고마운 마음을 뜨거운 박수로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연초 추운 날씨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 추운 날씨에 무탈하게 잘 보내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참고로 부평구 보훈협의 1월 월례는 오늘 행사로 대체하겠습니다. 참고로 그렇게 아시고 좋은 시간 되시고 우리 이것으로 인사를 가름하겠습니다.
저하고 2015년 16년 국제 라이온즈클럽 같이 77개 단체한테 회장했습니다. 우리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오늘 식사는 이렇게 세계봉사단 회원들이 연말에 사랑의 산타가 할아버지 되어 주신다 해가지고 기금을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 떡국떡 있잖아요. 오늘 80개 가졌거든요. 근데 떡국떡이 조선일보에 나온데 무적이 먹는 거 1월달에 더 많이 팔린대요. 신년에. 그래서 떡국떡은 가래떡인데 한국 전통 의제 회장님께서 얘기하는 떡국떡 동글동글한 옆들을 말하고 부자되는 뜻이고 복을 담은 음식이에요. 좋아요? 네. 이거 3kg 나오고 3kg. 좋습니까? 네. 또 하나씩 가져가세요. 그리고 박종호 씨. 아, 예. 이분이 제물포 고등학교 나오고 육사 25기입니다. 육사 25인데 월남 참전한 전우예요. 우리 회원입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오늘 보훈청장 저 차관 후보로 그 한 물망에 올렸던 사람이에요. 우리 회원입니다. 아니, 우리 세계봉사 회원 잠깐만 좀 나오세요. 세계봉사 회원 잠깐만 나오세요. 인사. 좀 나오세요. 좀 나오세요.
예, 지금 나오시는
형 사장님 오셨는데 우리 사랑의 산타 할아버지 되어달라 마음으로 이분들이 정말 도와주셔서 이분들께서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좋습니까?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그러니까 오늘 오신 분들은 호국의 정신을 가지고 충의 정신을 가지신 분입니다. 저도 좋은 가족 우리 집안에 5명 있습니다. 5명 같은 마음을 가지고 우선 이번에 사관학교 작년 2004년 장군이 나왔어요. 저희도 보험 가족입니다. 그런 알고 있어서 같이 한 마음으로 식사 맛있게 하시고 떡도 맛있게 드시고 오늘 즐거운 시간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인천 보훈지청을 대표하여 복지과장님이신 이상엽 복지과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예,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인천 보훈지청 복지과장으로 있는 이상엽입니다. 식사하시는데 말이 길어서 뭐 좋을 건 없을 것 같고, 예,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많이 좀 흐뭇하고 또 일찍 또 인사를 드렸어야 되는데 바쁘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를 또 이렇게 마련해 주신 세계봉사단 김재규 단장님과 단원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올해 한 해도 항상 건강하시고 늘 가정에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것으로서 모든 행사를 마치기 전에 우리 9개 단체 지회장님들한테 금년에도 봉사 많이 하시라고 회원 여러분께서 아니 박수 쳐주십시오. 네, 회장님들 금년에도 봉사 많이 해주십시오. 자, 식사 세팅하세요. 네, 모든 행사를 마치겠습니다.
아니 그 뭐 지금 찍건
여기 봐요. 여기 보세요.
봉사하고 그런 단체. 무슨 봉사? 오늘같이 이렇게 봉사하고 어르신들
불우이웃도 돕고 쌀 지원도 하고 마스크 지원도 하고 캄보디아 가서 마스크 지원도 했고 캄보디아 저 어려운 학교들 칠판 이런 거 여러 가지도 해주고 국내에도 많은 봉사 그런 걸 많이 합니다. 지금 8년차 하고 있어요.
가서
네, 네.
그런 걸 설명을 해주셔야 여기 참석한 사람들이 알지. 그냥 세계봉사단이라면 뭔 줄 알아요.
그건 봉사하는 단체니까. 봉사단체죠. 예, 봉사단체. 네.
여기 회원이세요?
여기 세계봉사단 감사.
기억나요?
번거롭더라도 이해해주고 맛있게 드세요.
자, 수술 달라시세요.
여기 앉으라고.
이쪽으로 오세요. 아니, 이쪽으로 오시라고 다. 여기, 여기.
예, 예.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맛있게 드세요.
네, 건강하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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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맛있게 드세요.
네, 건강하세요. 예. 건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네.
여기 사장님이세요.
이거 그 야채부터를 걷어서
없어요. 다 나가서 저쪽에서.
자, 우리가 식사 전에 이 보사르 치과에서, 자, 해피스 치과에서 칫솔을 가져와서 박수 한번 쳐주시다. 다 같이 박수 한번 시작! 박수 한번 시작! 치과에서 칫솔하고 물티슈 가져와서 꼭 받으시 가져가세요.
정형외과.
정형외과.
베스트, 베스트. 이거 있잖아, 거기.
베스트 정형외과에도 왔습니다. 베스트 튼튼 위원회 왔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안 하시는데요?
네, 이게 떡국떡 3kg씩, 네, 3kg씩, 네, 이렇게 선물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세계봉사단 회원들이, 네, 사랑의 산타가 되어가지고 호국의 영웅, 네, 부평구 국외 보훈단체 식사도 대접하고 이렇게 선물도 제공하는 행사를 열고 있습니다. 보훈단체 임원진들 한 50명, 50여 명과 우리 회원들 20여 명 오셔가지고 오늘 여기에 식사를 하면서 오찬을 하면서 이렇게 봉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추어탕 어디 있어요?
많이들 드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건강하시고요.
식사 필요하신 거죠?
선배님 2년 선배십니다. 2년 선배. 건강하시고.
네, 많이들 드세요. 건강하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6.25 회장님이 참석을 못 하셨거든요. 네, 하나 신청하겠습니다. 한번 여쭤볼게요. 인원은 저기
더 듣고, 그것도 두 번. 온 사람에게 좀 주는 거예요.
하나 주.
하나 더 주시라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은 이렇게 봉사활동을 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어르신들 건강을 위해서 하실 말씀, 부탁의 말씀 있으시다면.
네, 네. 아, 예. 저는 인천보훈지청 복지과장 이상엽입니다. 예. 오늘 부평구 9개 보훈단체 협의회 어르신들 모이셔서 점심도 드시고 화기애애하게 말씀도 잘 나누셨습니다. 올 한 해 늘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시고 항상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지원을 해드릴 테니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네, 여기까지만. 또 따로 하실 말씀.
회원님들한테 미용하고 우리가 타 월남 참전했던 타 우리보다도 경제적으로도 더 우리나라라고 그래서 최대한 경비도 조금 더하고 그런 게 좀 아쉬웠다는 좀 해서 혹시라도 꼭 정부나 이렇게 본 단체에다가 말씀.
신명 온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잘 치료 감사드리고 사랑의 산타 할아버지 되어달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후원금인데 잘하신 거죠? 네.
네.
오늘 감사의 박수 한번. 오늘 토요일 하셨는데 새로운 회원이 있어요. 서울에서 이제 본부장인데 화장품에서 본부장인데 지혜스럽고 이제 글로벌적인 사람인데 이민경 오신데 박수 한번 쳐드려요. 서울에서 오셨어요. 그다음에 예, 서구에서 종합 결제 솔루션 하신 분인데 이영경 경영본부장 박수 한번 쳐드려요.
아,
네, 반갑습니다.
봉사단체 하러 와가지고 참 보기 좋아요. 이렇게 또 오신 거 좋은 분 오셔서 감사드리고 뭐 마든이대. <laughs> 그리고 오늘 유튜브 촬영하고 또 바쁜데 감사드리고 예. 각자 1분만 한마디 하세요. 1분만 빨리.
아, 오늘 오재규 단장님하고 회원들이 이렇게 보람된 일을 하니까 너무 행복하고 뿌듯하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네.
네, 역시 세계봉사단입니다. 세계를 더 넘어서 오늘 엄청난 일을 했습니다. 축복의 눈도 오고 우리 또 스스로 이렇게 참가하셔가지고 자발적으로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단장님 고생하셨고 또 회원님 여러분도 같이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저기 눈도 오고 막 그래서 걱정했는데 외래 눈이 와가지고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맞아.
옥상에서도 찍고 또 여기서 잘 찍는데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너무 보람 있는 하루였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말 그대로 세계 봉사단입니다. 우리가 지역 봉사를 위해서 힘써주신 회원들 참으로 감사합니다.
네, 갑진년 세계봉사단 정말 세계적인 것 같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제일 중요한 것은 건강은 제일이다. 모두 건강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십시오.
뭐 처음 와서 잘 모르지만 제가 좀 젊어 보입니까? <laughs> 다음 기회에서는 제가 더 많이 봉사를 희생하겠습니다.
네, 정말 좋은 분들이 좋은 일들을 모여서 같이 하시는 거를 너무 오랜만에 봤는데요. 정말 같이 참여해서 좋은 일들 많이 했으면 좋겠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연말에 우리 산타가 되어주십시오 해가지고 이렇게 모금을 해가지고 했는데요. 아주 많은 회원분들이 모금을 해가지고 이렇게 오늘 아주 진짜 멋진 이런 보훈단체에 봉사를 했습니다. 우리 세계봉사단 앞으로 화이팅 하면서 계속 세계로 뻗어나가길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할렐루야.
가슴의 사랑을, 손길의 나눔을
손길 나눔을 화이팅 세 번 합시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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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감재짱TV의 감재짱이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네, 세계봉사단 네, 봉사활동 모임이었습니다. 함께 해주신 우리 유치님들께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